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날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우리들의 섹스, 왜, 어째서 열심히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열심히 섹스를 즐기며 사시는 분들은 하지 않으시는 분들보다 십 년 정도 젊게 살아가신다고 합니다. 섹스는 하면 할수록 생식력이 더 좋아진다고 하죠. 남자분들은 새로운 신선한 정자를 항상 그때그때 만들어내게 되니까요. 나는 이제 늙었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점점 섹스의 횟수를 줄이시는 분들보다 일주일에 한두 번 하시는 분들이 건강하다고 합니다. 신선한 정자의 양이 줄어들고 운동성도 떨어지고 불량 정자가 많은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적게 안 하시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다른 질환을 가지고 계실 확률도 높고 수명도 짧다는 게 연구기관에서 밝혀졌죠. 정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온몸에 혈액이 잘 공급되니 몸의 여러 가지 기능들이 활기 있게 되고요. 남자분들의 정자는 관계 직후에 가장 건강하다고 하죠. 그래서 관계 후 이 일 안에 정자들이 가장 건강하고 금요 후 십 일 정도 지나게 되면 그다지 건강하지 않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기적으로 신선한 정자를 만들어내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강화되게 되죠. 감기라든지 잔병치레가 훨씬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면역 글로불린 수치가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항체 수치가 삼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정기적인 사랑 나누기를 하셔야 합니다. 이보다 더 큰 효과는 수명이 연장된다는 것입니다. 장수한다는 것이죠. 건강한 장수. 이렇게 여성분들 중 이 회 이상, 주 이 회 이상 올가를 느끼시는 분들은 심장질환을 앓을 확률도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고 합니다. 여성들도 폐경이 되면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떨어지면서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남자들보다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성관계를 지속하게 되면 이 수치가 떨어진다는 것이죠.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겠어요. 사랑 나누기는 여성에게나 남성에게나 좋은 점이 정말 많죠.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수면 연장에 도움이 되면서 진통 효과까지 있습니다. 생리통을 심하게 앓는 여성분들이 생리 직전에 사랑 나누기를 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지는 것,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생리통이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찾아오는 두통, 요통, 관절통, 네, 이런 통증들이 평상시보다 훨씬 낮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혈액순환의 효과도 있을 것이고 사랑의 엔돌핀이 돌아서 솟아나서 행복을 느껴서 그럴 수도 있는 것이죠. 엔돌핀은 진통 호르몬이라고 부르기도 하니까요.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쌓이게 되면 우리는 아주 매운 음식, 매운 음식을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입안에서 불이 날 것만 같은 매운 음식들.
불맛의 낙지볶음이나 불같이 매운 닭발 등등 이런 음식들을 땀을 흘리면서 먹는 이유, 이때는 개운함이 느껴지기 때문이죠. 이때 느껴지는 입안의 매운맛은 미각이 아니라 통각이라고 하죠. 통각. 너무 매워서 혀가 아픈 것입니다. 혀가 아프고 뜨겁게 타들어가는 느낌. 이때 뇌에서 그것을 인지하고 엔돌핀, 진통 호르몬이 분비가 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해지는 느낌, 뭔가 좀 해결되고 개운해진다는 느낌이 드는 것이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고 나면 말입니다. 그 기분을 느끼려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매운맛을 우리는 찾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성관계를 하게 되면 이런 엔돌핀 분비가 많아지게 되고 진통 효과가 굉장히 좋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때 또는 뭔가 몸이 찌뿌둥할 때, 이럴 때 성관계를 멋지게 한번 하고 나면 몸이 날아가는 것처럼 가뿐해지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시죠? 남자분들, 특히 남자분들은 성관계를 오랫동안 하지 않으면 정말 제대로 된 스트레스가 쌓이시죠. 사정을 안 하면 몸이 찌뿌둥하고 뭔가 찝찝한 느낌, 무거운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사정하고 나면 몸이 금방 개운해지고 머리도 맑아지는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노화 예방입니다. 그냥 외모가 젊어 보이는 것과 실제로 내 몸의 노화를 훨씬 더 늦추어서 젊게 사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죠. 노화 방지 호르몬이라고 하는 디에이치이에이, 이것이 우리들이 사랑을 나눌 때 분비가 아주 많이 된다는 겁니다. 게다가 오르가즘을 느낀 뒤에 혈류량은 정상 수치의 다섯 배까지 늘기도 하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피부도 더 윤기가 나고 젊음을 유지하게 되죠. 이렇게 피부에 대한 혈액이나 영양분 공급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산소 농도도 아주 높아지게 됩니다. 또 이 성관계 때문에 분비되는 에스트로겐이 피부나 머리카락까지 윤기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매주 성관계를 하는 여자들은 안 하는 여자들보다 훨씬 더 피부도 좋고 주름도 작고요. 그리고 윤기가 흐르게 됩니다. 또한 매력이나 자신감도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관계 자주자주 하는 사람은 누군가 나를 뜨겁게 사랑해주고 있으니 내 매력이나 자존감이 항상 넘쳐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혈압이 떨어지고 당뇨에서도 효과를 볼 수 있죠. 성관계를 많이 가지는 남녀는 그렇지 않은 남녀보다 스트레스에 더 잘 대처한다고 합니다. 우리들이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면 혈압이 막 올라가죠. 얼굴도 빨개지고. 그런데 이 성관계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차분하고 마인드 컨트롤이 훨씬 잘 된다는 것입니다. 심호흡도 잘 되고 혈압도 더 낮다고 하네요. 잦은 성관계와 혈압은 굉장히 밀접한 영향이 있다고 합니다. 또 이 혈압과 당뇨 연관이 좀 많다고 하죠. 그래서 성관계는 혈압도 좀 낮추고 당뇨에도 좀 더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네 번째, 면역력. 면역력 강화 이야기 아까 많이 했죠. 행복감이 더 높아지고 우울증은 줄어들게 됩니다. 우리들이 누군가와 피부를 부대끼게 되는 것, 따뜻하게 피부가 누군가와 닿게 되면 친밀감을 느끼게 되죠. 외로움도 덜해지게 되고요. 또 누군가가 나를 안아줄 때, 팔베개를 살포시 해줄 때 나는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게 되죠. 편안해지는 느낌. 이때 풀리는 긴장이 근육의 긴장도 풀게 되고 마음의 긴장도 풀어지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런 느낌이 들게 되죠. 부부관계 자주 하셔야 합니다. 당연히 스트레스 해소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관계를 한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는 사람들이 스트레스에 대해서 더 잘 대처한다고 합니다. 몸과 마음이 개운하고 나는 항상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때문이죠. 물론 활력과 일에 자신감도 넘칠 테고요. 또 불면증도 해소됩니다. 오르가즘을 느끼고 나면 노곤해지고 침대 속에서 바로 일어나지 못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성관계 직후에 잠을 자게 되면 깊은 숙면을 하게 되죠. 불면증이 해소되게 됩니다. 다섯 번째, 골다공증을 예방해 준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뼈에 구멍이 송송송 뚫리게 되죠. 넘어지면 바로 골절상을 입기도 하고요. 이런 골다공증이 굉장히 걱정이 되는 나이입니다. 그런데 사랑을 많이 정기적으로 나누게 되면 남자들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아지고요. 그래서 남자들의 골밀도, 골다공증에 상당히 좋습니다. 또 여자들은 에스트로겐 수치가 높아지죠. 당연히 이 에스트로겐은 골밀도에 작용하는 호르몬이고요. 아주 좋은 것이죠. 마지막으로 전립샘. 성생활을 즐기는 오십 대 남성은 전립샘 암에 걸릴 확률이 확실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오십 대 정도 남자분들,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소변도 잘 안 나올 수 있고요. 이것은 사정하고 굉장히 민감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남자분들의 사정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관계할 때 발기가 잘 되고 사정이 잘 된다는 것. 이것은 남자에게도 여자에게도 아주 좋은 것이죠. 발기가 된다는 것은 몸의 구석구석까지 피가 혈관으로 들어가서 모든 기관이 살아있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그리고 사정이 잘 된다는 것은 전립샘이 건강해서 사정이 잘 된다는 얘기가 되고요.
또 사정이 잘 되면 정자가 건강하다는 것이죠. 특히 아침에 성관계를 하시게 되면 그 사람은 하루 종일 낙관적인 태도를 보인다고 합니다. 아침부터 행복감을 느끼면서 시작하는 것이죠. 나이 드신 남자분들의 경우는 새벽 발기가 되는 아침에 관계를 하시고 십 분이나 십오 분 쪽잠을 청하는 것이 그날의 컨디션을 좋게 하는 방법이기도 하죠. 우리들의 사랑 나누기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나 갱년기인가 봐 하면서 피하시는 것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사랑 나누기에 임해보시는 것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중년의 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